네, 저희가 웹 디자인, 반응형 웹 디자인, 웹 퍼블리셔 양성 과정. 네. 네. <clears throat> 어, 요번, 요번 주가 하고 있죠? 네. 십삼 주차 오늘 또 화요일이 됐습니다. 아이고, 월요일 지나니까 화요일 되는 거지. 당연한 거지만. 네. 화요일. 구월 십육 일 오늘 평가 사용자 리서치. 오늘 사용자 리서치는 특정 주제를 가지고 리서치를 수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 시간 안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은 다 제출하시면 클로징 하겠습니다. 네. 뭐 자기 주제하고 관계 있는 게 아니라 그 외의 주제로 제가 리서치를 돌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그렇고요. 에, 뭐 기본 연습하고 있고요. 지금 일 차 상세 코딩 여러분들도 어, 기본 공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네, 테이프를 끊어라. 네, 발포 작업을 해라. 땅을 파라. <laughs> 기초 공사를 해라. 건- 건물을 올려라. 그 얘기입니다. 일 차 상세 코딩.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일 차 상세 코딩 여기 스마트 문화 앱 설계 및 디자인 평가가 십사 일 날 있는데 음, 요때까지는 저희가 일 차 점검을 좀 할 거예요. 요때요. 상세 코딩 쭉 하시고. 그러니까 지금 막 저기 막 try, try를 하셔야 돼요. 네, 막 집어넣고 집어넣고, 네, 박스 박스 안에다가 내용물 집어넣고, 네, 마진 패딩, 네, 그리고 flat, 플럭스, 아, flex 이런 것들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상세 일정. 음, 네, 뭐 이번 주에 지금 자바스크립트 어제 요거 했죠? for문, 옵션, 연습 이런 게 있고요. 배열 객체 지금 발을 일단 담갔는데 오늘 배열 객체를 좀 끝냈으면 하네. 네. 어제 거기에 같이 들어가는 것들을 좀 하느라고 트레이닝 페이지가 있, 가 있고요. 씨에스에스 이번 주에 display 그라, 그라, grid grid 관련된 거 좀 하고요. 더 오늘 평가 있고요. 자, 상세 내용을 보겠습니다. 어제는 트레이닝 페이지를 못했지?
이것도 해야 되겠고 평가. 평가는 얘기 좀 하고 <clears throat> 일찍 시작할게요. 네. 두 시간이 아니라 일찍 시작해서 평가를 빨리 끝내도록 하고요. 트레이닝 어제 이것도 하고 포문도 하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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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해야 돼요. 따야 돼. 하루라도 멈출 수 없어. 네. 배열과 객체, 배열과 객체 해야죠. 배열과 객체가 되겠고요. 도깨비 메인 상단 구현 쓰리가 되겠고요. 아, 이게 일이면 번호가 하나씩 늘어나겠구나. 사, 오. 네, 그럼 뭐 이제 그 테스트 내용에 대한 거를 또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테스트 내용 가이드. 사용자 리서치하고 보고서 제출하는 거니까요. 예. 그 형태는 비슷하고요. 이번에는 그렇게 비주얼하게 안 하셔도 돼요. 네, 비주얼하게 안 하셔도 그 보고서 내용으로 그냥 쭉 글로만 돼 있어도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예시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시. 바로 요거 가이드 바로 할게요. 엔씨에스. 어, 그러고 보니까 엔씨에스 교과를 내가 여기 안 넣어놨더라고. 공사 사용자 리서치? 음, 내가 교과서를 안 넣어놨어요. 잠깐만. 사용자 리서치. 하게 해주세요. 페이지에 맞추기.
잠시만요. 내용 공유할게요, 곧. 네, 여기 목차만 좀 보면요. 좀 볼게요. 이게 사용자 리서치 교과서 지금 사용자 리서치 교과서 안에다가 지금 집어넣어 놨고요. 어, 푸시를 안 했구나. 어, 푸시할게요. 푸시를 안 했구만. 푸시. 이게 내용이 너무 겹쳐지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따로 상세하게 지금 말씀은 안 드렸는데 사용자 리서치 계획하고 수립하고 필드 리서치 수행 가이드 작성, 피험자 모집 선별, 사용자 리서치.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용자 리서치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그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용자 리서치를 구체화 더 상세화한 거죠.
그래서 사용자 리서치 분석, 니즈 분석 및 결과 보고서 작성, 페르소나 작성. 페르소나 여기 또 나오잖아. 이렇게. 우리가 그 사용자 리서치를 한 다음에 모델을 만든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그 있을 법한 이런 것들을 모델링을 해서 어, 유저를 우리가 어, 구체화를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유저를 확정시키는 거예요. 어, 이런 유형의 사람, 이런 유형의 사람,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저 뭐 전체 우리 대상자 중에 몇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다고 우리는 분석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고 거기로부터 발생하는 수익을 우리는 얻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예, 이제 사용자 리서치의 결과로 얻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페르소나 작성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인데 구체적인 내용은요. 슉. 구체적인 내용은 교과서 여기 요건 교과서예요. 받으세요. 네. 어, 저렇게 요 사이트로 노션 사이트로 봐야지. 잠깐만요. 공삼 사용자 리서치. 공사 공사지? 어, 공사 사용자 리서치. 네, 봅니다. 그래서 여기 엔씨에스 교과에 보면은 공사 번 사용자 리서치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네. 요 주소는 요거예요.
네, 사용자 리서치는 그 교과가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요. 이- 다른 애들은 하위 교과가 있거든요. 공이, 공일, 공이 보면 여기 하위 교과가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요 공사 번은 단일 교과라서 네, 하나만 들어와 있습니다. 사용자 리서치 계획하기부터 쭉 나와 있고요. 사용자 목표 정의를 하고 니즈를 파악하고, 그러니까 맨 앞에서 나왔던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또 들을 말씀이 별로 없는 거예요. 어, 그리고 사용자 리서치 수행하는 거는 이 피험자, 이 대상자 있잖아요. 대상자들을 어떻게 시장 세분화하고 표적 시장 선정을 해가지고 선별해서 조사할 것이냐. 뭐 편향적이면 안 되니까 사전 질문 정보 검토를 해야 된다. 편향 방지를 위해서. 네. 편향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제대로 된 조사가 안 나올 수 있어요. 질문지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뭐 요즘 방송사에서도 무슨 리서치들 많이 하잖아요. 뭐 정치 리서치도 하고 무슨 여론조사 리서치들 많이 하는데 질문이 편향되면 편향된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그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사용자 리서치 수행을 할 때 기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 인터뷰, 네, ethnography라는 게 여기 인터뷰, 설문, 뭐 로그 분석, 사용자 테스트 등등. 고려사항은 뭐 마우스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체크 체크할 수도 있으니까 행동에는 액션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우스 이동이나 시선, 태도 또는 이 사람하고 그 서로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한다 한다면 표정이나 뭐 이런 회피하는 것들을 잘 관찰을 해서 조사해야 된다. 이 조사는 그 수준과 차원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밀 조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대상을 포집을 해서 지나가는 사람 막 만드는 게- 건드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하고 약속 시간 다 잡고 어, 그 사람한테 뭘 또 제공해야겠지. 예, 당신이 이 여기 응하셨기 때문에 어, 소정의 상품권을 드립니다. <laughs> 뭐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설문조사, 포커스 인터뷰, 사용자 테스트, 심층 인터뷰. 이런 내용은 앞에서 다 나왔던 내용이에요. 네, 그래서 니즈 분석 보고서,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우리가 이제 분석 보고서를 그 문서에 내용 없으면 요건 이제 그 니즈 분석 보고서를 저희가 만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페르소나 구성 요런 것들 사용자 정의 검토. 그래서 시험 문제를 한번 볼게요. 이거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문제가 나온 거고요. 문제는 여기 땡기시면 여기 있는데 평가지에 제가 지금 서버 쪽에도 올려 아까 이제 제 주소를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여기에 땡기시면 있어요. 사용자 리서치 보고서 평가. 네, 이 평가 평가 볼까요? 음. 평가 먼저 볼게요.
네, 뭐 우리가 보던 시험 문제고요. 오늘 구월 십육 일 화요일 맞죠? 네. 사백이십오 여러분들 자기 거 기입하시고 이름이랑 그다음에 NCS 좀 전에 그, 그 모듈 내용이고요. 사용자 리서치 계획하기, 수행하기, 리서치 분석하기 세 가지인데 문제는 이렇습니다. 아래 사용자 리서치 수행 결과를 아래 네 가지 주제 중 하나를 선택하여 조사하시오. 여기서는 이제 제시된 걸 가지고 조사하시는 건데요. 요즘 뭐 많이 핫한 것들 주제 상위 오 안에 세 개를 선택했어요. 테슬라, 챗지피티, 나사 또는 스페이스X. 네, 요런 거, 요 주제 중에 하나를 하시거나 사실 네 가지 주제라고 한 거는 사실 여러분들 자유 주제. 근데 갑자기 여러분들이 뭐, 어, 뭐 조사하고 싶은 거 있어요? 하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제시했고요. 어, 어떤 분은 나 이거 조사할래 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자신의 주제로 조사를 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내용은 이런 거예요. 선택한 웹사이트의 주요 사용자를 에이아이 기반 조사 기법, 챗지피티, 뭐 프롬프트 질의응답 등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 분석하고 웹사이트 및 서비스 개선을 위한 사용자 니즈를 도출하여 사용자 리서치 계획을 수립하시오. 요걸 그대로 이제 붙여 놓으시면 돼요. 수행 요구사항은 에이아이 프롬프트를 활용하여 웹사이트의 주요 사용자를 설정하고 사용자 설정을 하라고 했으니까 어떤 사용자들, 이 웹사이트에 누가 들어올까? 예를 들어서 나사 사이트 누가 들어와? <laughs> 그럼 모르겠잖아. <laughs> 그런 거예요. 웹사이트 방문 목적 왜 방문했을까? 심심해서? 뭐, 뭐 이렇게 뭐 천체를 보고 싶어서? <laughs> 네, 정보를 얻고 싶은 사람들도 물론 있겠죠. 분석 결과를 토대로 주요 사용자 니즈를 정리하고 도출. 이 사이트에 들어온 사람들의 요구사항. 조사 대상, 목, 대상, 목적, 방법, 내용을 포함한 사용자 리서치 계획을 수립하시오. 네, 조사 대상, 목적, 방법, 내용. 그리고 조사 과정. 사용한 프롬프트 예시와 결과를 정리하여 피디에프 보고서로 제출하시오. 그래서 사용자 리서치 언더바 자기 이름 점 피디에프로 제출하시면 되고요. 뭐 여기 평가 뭐 기준은 이런 거예요. 네, 뭐 분석했는가 했는가. 이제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프롬프트에다가 반영시키시면요. 이거하고 프롬프트가 똑같진 않아도 되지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되게 심플하게 프롬프트를 날렸습니다. 이렇게 날렸어요.
아래 문제에서 나는 스페이스X를 선택할 거야. 결과를 보여줘. 아주 심플하게. 그리고 제목, 제출자, 내 이름, 여기 자기 이름 써야 되겠죠. 제출일자 아예 편리하게 그냥 아예 결과물이 아예 한 번에 나오게. 제출일자 오늘. 이런 표지를 하나 추가해 줘. 프롬프트 끝. 그럼 밑에 있는 건 뭐냐면 문제를 그냥 붙여 넣었어요, 제가요. 문제를 똑같이. 근데 아, 사 번이 없구나, 여기. 잠깐만. 아, 사 번은 자기 주제가 있을 때는 아래 중에서 나는 이걸 선택할 거야 라고 하지 말고요. 어, 이 주제로 자기 아 무슨 사용 어, 주제로 사용자 리서치 과제를 에, 선택하 아, 조사하시오. 이렇게 해야 되겠지. 만약에 주제가 있으면. 자신의 주제일 경우 나의 주제 사용자 리서치 수행 과제를 조사하시오. 문제가 이걸로 바뀌는 거야. 네. 나의 주제로 사용자 리서치 수제, 수행 과제를 조사하시고, 그리고 밑에는 똑같아요. 수행 개요. 선택할 웹사이트에 기반 조사 어쩌고 저쩌고, 수행 요구사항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피디에프로 보고서를 제출하시오. 라고 했을 때 결과물. 예를 들어서 전 스페이스X를 설, 선택을 해서 사용자 리서치 조사 결과 보고서가 나온 거예요. 이거예요. 음, 이렇게. 스페이스X 웹사이트 사용자 리서치 보고서. 제출자 톰 비 파커. 오늘 날짜. 과제 사용자 리서치 수행과제 스페이스X 선택. 수행 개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제 쭉 나오죠. 그러니까 예쁘게 만들어지는 그 보고서가 아니라 어 이렇게 문자 위주로 된 조사로 어 뽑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세로로 그냥 네, 뽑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내용 한번 검토해 보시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제출할 곳도 알려드릴게요. 네. 요거 한번 검토해 보세요. 내용 한번 보세요. 자기가 어떤 걸 날릴지. 그리고 만약에 이 세 가지 주제 말고 다른 주제를 난 하고 싶다 그러면 잠깐 생각해 보세요. 잠깐 생각했는데 생각 안 났다. 셋 중에 찍으세요. 네. 뭘 자기 걸 하라는 게 아니야. 자기 게 진짜 있다. 나는 어, 평소에 이거 조사하고 싶었는데 바로 그냥 생각나는 거. 그런 분들은 자기 주제로 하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네, 이거 셋 중에 하나로 하세요. 네. 그러면 신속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유명하고 요즘 핫하기 때문에 굉장히 조사 자료가 풍부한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은요. 네. 그리고 저 사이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테슬라 사이트, 챗지피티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뭐 하러 그 사람들이 거기에 갈 것인가. 예, 그런 거예요. 네. 로그, 로그인 회원 가입하러 보통 가던데 챗지피티 가면. 그리고 테슬라는 차 모델 좀 보러 가겠죠. 네, 사고 싶은데 견적 좀 한번 뽑아볼까? 이런 거로 가겠죠. 이제 그런 예상이 되는 애들이에요. 나사가 제일 모호하죠. 박사들이 들어가서 보나? <laughs> 모르겠어요. 그죠?
네, 그거 한번 조사를 때려 보시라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사이트 드라이브를 공개하겠습니다. 평가 제출 공사. 주소 드릴게요, 지금. 주소를 드립니다. 거기 들어오시면 권한 다 있고요. 들어오시면 똑같이 좀 전에 보여드렸던 문제지하고 예시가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들어오시면 사용자 리스트 제출로 아마 연결이 되셨을 거예요. 열면은요. 열어볼까요, 저도? 네, 이걸로 연결이 되죠. 사용자 문제지 및 예시는 똑같이 되어 있고요. 문제지는 제, 제 거 끌어당겨서 한글 문서 작성하신 거랑 이거랑 똑같아요. 네, 이거 제출하시면 되고요. 여기 좀 전에 제가 사용자 리서치 보고서 언더바 홍길동 자기 이름 이런 식으로 제출하시면 된다. 에이아이 프롬프트 예시는 여기 좀 전에 보여드렸던 거랑 똑같은 게 올라가 있고요. 훈련생 제출 여기에 자기 이름 다 있으니까 그 이름에서 되셨으면은 오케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출자는 지금부터 작성하셔도 무관합니다. 네. 다 제출하셨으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다 오케이 났으면 네, 정리하고 우리 오늘의 수업 미션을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시작해 주시고요. 이따가 또 쉬는 시간 종 울리면 또 좀 쉬셨다가 들어와서 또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예, 넉넉히 한 시간 이상 드릴 거지만 다, 다 내셨으면 끝낸다는 얘기예요. 네. 네, 지금부터 들어가 주세요.